아이고 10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어제 수술했거든요. 아 진짜 여러분, 나 오늘 방송 키려고 어떻게 했는 줄 알아? 원래 의사 선생님이 내일 퇴원하래. 왜냐면 이제 무통주사나 이런 거는 2박 3일로 맞아야 된대. 진통제를 맞아도 진통제가 풀리고 나서의 상황을 봐야 돼가지고 퇴원이 안 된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수술 끝난 다음에 진통제랑 무통주사 안 맞겠다고 내가 그냥 존버한다고 <laughs> 나는 버틸 수 있으니까 나 내일 보내주세요 해가지고 예, 왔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오늘 새벽에 진짜 자다가 와 진짜 자결감이 장난이 아닌 거야. 마취가 풀리니까 와 진짜 손가락에 자결감이 겁나 들어가. 진짜 여기서 불나는 느낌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아무튼간에 이제 여러분 크리스마스 아니겠습니까? 예, 여러분과 방송하기 위해서 존버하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야야야, 근데 진짜 개쩌는 게 뭔지 아냐?
안녕하세요.
저 들어왔잖아요. 아까 전에 들어오는데 뭐 하고 있는지 아냐? 여기에 이렇게 휴대폰 잡고서 이렇게 게임하고 있는 거야, 미친놈이.
<laughs> 아니 오늘 리뷰해야 되는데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와, 아니 이거 엄지밖에 안 남아있는데 엄지로 씨 이거 게임하고 있어 이러고 들어오면서 딱 이제 봤는데 표정 이러고 들어왔어.
<laughs> 아 이러고 리뷰를 하되 제가 해보니까 한 세 판이 맥시멈이에요. 예, 이게 세 판이 맥시멈이라서 그래서 오수를 데려왔습니다. 예.
일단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컨디션이 6시거든요.
<laughs> 자는데 제가 깨워서 왔어요, 여러분.
네, 아주
그래서 아무튼 네, 여러분과 함께 리뷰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퇴원을 해왔습니다. 야 근데 재밌는 거 가르쳐줄까? 나 이거 또 붙였어. <laughs>
그거야? 그 예전이 거? 그 6주까지 한 거?
야 이거 다시 붙였어. 오랜만에 온 김에 이거 한번 시원하게 한번 가자 하고 가자. 아니 당면이가 이거 칠지를 붙여놓은 거야. 그래서 아까 니 오기 전에 이거 눌렀다가 팔찌 붙었어.
어. <coughs> 야, 그냥 이거 카드가 좋은가 보다 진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진짜.
어, 진짜 있는.
죽여도 돌아오고 죽여도 돌아오고 죽여도 돌아와. 그래가지고 이번에 진짜 확실하게 죽여봐. 터지면 바로 다시 팔찌까지.
간다. 얍. 아, 잘 가라.
아니 야 구진은 세 번을 눌렀는데 안 붙네. 팔찌는 다 붙었는데.
그러네, 야, 우리
구진도 세 번 누르면 이제 감동받아가지고 붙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12%라고 하려고 그랬지.
12%.
<laughs> 아유 잘 가시고요. 예, 아무튼간에 오늘 저희에게 중요한 건 이게 아닙니다.
어.
영웅귀환!
아, 이거구나. 아, 저 바로 들어오자마자 트래핑의 신이 보여가지고 저 깜짝 놀랐잖아요.
아 트실하는 줄 알고?
<laughs> 네.
아 오늘 선생님은 트실할 일이 없으십니다. 예.
야.
트실은 손가락 손이 하나만 있어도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이따가 트실은 제가 혼자서 이제 진행을 좀 할 거고요. 예. 과연 공짜 즐라탄과 그 다음에 이따가 이제 돈 주고 사는 즐라탄 있잖아요. 예. 과연 쓸만한지 안 쓸만한지 여러분과 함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너 이거 정확한 처음 보지? 야 이거 개멋있어.
어.
한번 봐봐봐. 가자! 봐봐.
오. 오. 아, 이거는 오. 우리나라만 쓸 수 있는 거잖아, 이거. 와, 지린다.
그니까 야 진짜 잘 만들지 않았냐 이거는?
어, 잘만.
여러분 이거 진짜 GOAT.
어.
나는 이 정화판에 대해서 진짜 할 말이 없어. 이거 진짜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맞아. 그러네. 저기 뒤에 막 서울이겠네.
아 정화판이 다 다르다고? PL이랑 뒤에가 달라? 아이 그 정도는 아니겠지.
에이, 설마.
그래서 아무튼간에 저희가 이제 이 공짜 즐라탄을 데려왔는데 스브랑 개인기 뭔지 아세요?
어.
파워풀과 룰렛이 되겠습니다. 근데 딱 이제 우리가 즐라탄이라고 한다면 딱 비교 대상이 있잖아. 공짜 즐라탄보다 과연 쓸만한지 안 쓸만한지 그런 거를 비교하면서 우리의 즐라탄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카드 배경이 달라? 똑같잖아. 이씨. 똑같잖아! 기본적으로 말렙스탯이라고 힘밖에 없어.
아.
힘 말고는 다 빠져.
파워풀로 힘 올라가니까 개지릴 것 같은데 몸빵은?
그치, 역시 남자면 뭐야?
힘이지. <laughs> 아, 우리 간만에 한다.
<laughs> 아니지! 너 오랜만에 해요. 한다고 약간 나 죽었다. 자, 하나 둘 셋! 저 아파가지고 저 힘이 안 나요.
아니, 저는 목이 아픈데.
자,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야.
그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그래서 예, 오늘 리뷰를 좀 열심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뭐야, 저는 딱 한 3판 정도만 해볼 거예요. 여러분 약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걸로 게임 많이 하면요, 저기 의사 선생님한테 싸대기 받거든요. 예. 제가 오랫동안의 게임을 못한다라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진화 실력도 병원에다 놓고 오셨나봐요.
<laughs> 아니요, 그거는 죄송한데 두고 올 게 없더라고요.
<laughs> 계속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되는 게 졸라 웃긴다 이러면서.
<laughs>
<laughs>
의사 선생님이 이거 심장보다 아래로 웬만하면 두지 말래. 웬만한 인대 파열은 수술 안 해요. 생각보다 심각한 거야. 그래요?
아, 당연히 심각하지. 누가 수술까지 해.
저기요.
내가 가져올게 가서.
그 비벼 아까 비유의 병원 이름도 웰손 병원이에요. 예. 잘하는 손흥민. 네, 감사드립니다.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만들었고요. 우리의 즐라탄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즐라탄부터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얘기하는 걸 먼저 좀 얘기해주세요.
네, 저희가 왜 10강 63스콘으로 쓰냐? 일단 저희는 같은 조건에서 하기 위해서 10강을 붙였다는 거.
자, 그래서 아무튼간에 스탯부터 한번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속 349에 결정력 362, 슈팅력 343에 위치선정이 367이나 나오네.
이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드리블 310에 민첩성이 283, 힘 369, 헤딩 380 정도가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강뚝도 기본적으로 달려있어.
그러네. 와.
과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아이콘 크로니클 즐라탄보다 메리트가 있는지 없는지 약간 그런 부분을 좀 신경을 쓰면서 여기 있잖아요. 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룰렛, 플립플랩, 그 다음에 라크로케타 이거를 다 선택해서 어차피 받을 수가 있는 시스템이잖아.
근데 거의 대부분 쓰시는 분들은 다 1투1로 받으시더라고요.
이거랑 최대한 비교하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러지마. 얘들은 진짜인 줄 알아.
<laughs>
미터형 때리고. 오?
그래, 이게 파워풀이라니까?
야, 방금 거는 진짜 잘 버텼어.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진짜 오 파워풀 쓰려면 이렇게 써야지.
오. 오? 아이고! 오, 근데 야, 잘 버텼는데?
아이고. 약발!
오?
오, 뭐야, 되네?
야, 이거 생각보다 괜찮다? 나 솔직히 이거 안 들어갈 줄 알았거든? 이거 상대 키퍼가 즐라탄이라서 봐준 거 아니냐, 이거? <laughs> 어우, 야, 근데 얘들아 봐봐. 플레이는 된다니까? 패스하기가 좀 빡세서 그렇지 플레이는 돼요.
뭐?
돌고?
그치.
나쁘지 않은데?
야.
키가 크잖아. 길쭉길쭉하잖아. 플립플랩이나 슈페이크 스쿠턴이나 이런 게 길쭉길쭉하게 나가긴 하네. 센터백 하나 그냥 삭제되는데? 그래서 즐라탄 리뷰라 참 다행이야. 오, 야, 봐봐.
<laughs> 이게 위치 선정!
잘 잡는다니까? 아이, 와, 이거! 오?
오?
오? 체감이만 못 써먹을 정도가 아닌데? 이런데 때리면 들어가나?
에이.
우와! 야, 가능성이 있다.
오, 씨. 안 쓰지.
오, 야, 체감 나쁘지 않은데?
뭐지?
야!
됐다.
오, 야, 괜찮은데, 여러분?
오.
야, 이거 잘 나온 것 같은데?
근데 원래 이러면은 체감이 딱딱해가지고 파워풀 쓰지 말라는 거. 오?
우와! 아이고! 너무 어려워.
대각 스텝오버 뭐냐 방금?
그니까, 야, 괜찮은데요, 여러분? 아이, 오?
오, 야, 야 힘이다!
아, 오? 이게 진짜가 힘리버스 아니냐?
야 진짜 힘이다 이거.
그니까 195짜리에 95kg 파워풀에 이런 체감이 나온다고? 좀 이상한데?
결국,
진짜 이악 물고 전광판 만들었잖아. 카드 성능도 그래서 몰래 몰래 살짝 올려놓은 거지.
그래 너네 써라.
아씨. <laughs> 뭐 일단 저는 이 정도면 합격 좀 줄 것 같은데요? 아이고야.
공짜만 얻어도 1렙 2렙 켜지게 했었어야 돼. 그럼 다 참여할 거 아니야.
그건 맞아. 야, 잘 딴다.
와.
방금도 수비수 뒤로 돌아 들어와가지고 앞쪽으로 갑자기 튀어나왔잖아.
와, 그래가지고 차라리 5성이 나아요. 어? 됐다.
야, 이거 괜찮다.
아.
아니 여러분 이거 진짜 괜찮은데? 아니 드리블 치기에도 안 힘든데? 맞아, 이러면 사실상 키엘 즐라탄 다 좋게 나왔네. 백핸 차먼근 반바가 더 궁금해진다 이러면. 아 그러니까 라고 한다면 발롱무리가 되겠구나. 오, 야, 잘 버티네. 아니 아다리도 은근히 터지고 애가 잘 버텨요.
생각보다 존나 민첩한데?
아니 그니까 이게 파워풀에서 나올 커서 드리블이 아니야 여러분. 복합셋 했었네.
나. 야, 야, 어? 까비.
아 이런 거는 왼발이 그 약발인 게 걸리긴 하네요.
어.
예.
그치, 그치.
그것 때문에 기회 날리면은 진짜 겁나 억울하지.
어. 맞아.
요렇게? 아 될까?
됐다. 됐다.
이거 돼? 야! 씨.
제가 소환권 쓰라고 했는데 지금 소환권 3달째 밀렸거든요, 지금.
야!
와!
아니 괜찮네 진짜. 잠깐만, 이거 될 것 같은데?
와!
와 까비.
와, 땀 냄새.
오오오오오.
뭐요? 저 채팅창 보느라 못 봤는데?
왜 이틀 뒤에 왔냐고. 그 다쳤는데. 오, 우와! 야 이거 진짜 잘 타는데? 야 너도 이거 솔직히 안 될 줄 알았지?
와, 너무 잘 되는데요?
<laughs> 오!
빠!
야! 야 그니까 자리는 진짜 잘 잡는다니까?
야, 자리 진짜 잘 잡는다.
오. 이 영질라타 파워풀입니다. 파워풀. 오!
빠!
그니까 이런 게 페이크 스쿠터냐 이런 게 길쭉길쭉하니까.
빠! 그니까, 아, 이거 맛있다, 맛있다. 보세요. <laughs> 보세요, 보세요.
야 여기서 이 순간적으로 이렇게 공간 벌리니까. 공짜 즐라탄은 오늘 저희가 좀 써봤습니다.
즐라탄이라는 게 그냥 즐라탄이라고 그냥 기본적으로 생각하면 아, 딱딱하겠다, 무겁겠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생각보다.
역각 step over라든지 순간적인 플립 플랩이나 아니면은 뭐 슈페이크 scoop turn 다 약간 길쭉길쭉하게 나가다 보니까 체감이 그렇게 빠진다라는 느낌이 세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죠.
타겟으로 쓰신다고 한다면 저는 충분히 플레이하시는데 그렇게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고요. 조금 약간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저 왼발? 자꾸 왼발 때문에 막히고 이런 게 자꾸 나왔잖아. 이런 게 좀 약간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또 이제 장점을 또 말씀드리면 생각보다 헤더는 진짜 잘합니다.
맞아 맞아.
자리 잡는 포지셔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정말 완벽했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공짜 카드 느낌이 전혀 아니었다. 오히려 위치 선정이 올라가는 파워풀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민첩성 꽁즐라탄보다 나았다. 자, 그래서 결론. 공짜 즐라탄을 쓸 거야, 이걸 쓸 거야, 너라면?
전 이거 쓸 것 같아요.
저도 만약에 크로니클 즐라탄이랑 이거 중에서 고른다면 전 이거 쓸 것 같아요. 아, 근데 꽁토보다는 나는 잘 모르겠어. 왜냐면 꽁토는 한번 step over 치고 나가면 그래도 못 잡는 게 있는데 질주가 안 올라가다 보니까 잡히기는 하더라고. 저는 딱 그건 것 같아요. 꽁토보다는 약간 아래인데 공짜 즐라탄보다는 약간 나은 느낌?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쓰시기에는 괜찮았던 카드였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의 공짜 즐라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